두기의 제페토. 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제페토에 나온지는 좀 됐지만 저는 아직 사용해보지 못한 어깨에 올리는 고양이 아이템을 한번 확인해보려고 해요. 먼저 여기 캐릭터에 들어가셔서 여기 제일 끝으로 넘기면 여기 ACC 액세서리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짜잔! 얼룩 고양이, 그리고 검은 고양이, 그리고 하얀 고양이가 이렇게 있어요. 뒤에 보면 꼬리도 있고, 그리고 얘가 눈도 깜빡깜빡하고 막 고개도 돌리고 <laughs> 너무 귀엽죠? 먼저 얼룩 고양이, 뭔가 주황색, 막 손도 움직이고 진짜 제 어깨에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꼬리도 너무 귀여워. 이 고양이도 제 캐릭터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사실 전 검은색을 좋아해서 검은 고양이도 좋아하는데 뭔가 제 코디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눈이 여기 연두색인 것 같아서 노란색, 약간 눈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리고 하얀색 고양이도 귀여워. 여기 볼터치도 귀엽고 뭔가 제 옷에 딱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죠. 뭔가 요즘 크리에이터 아이템으로 막 이렇게 다양한 막 날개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이런 게 공식으로 나오니까는 막 고양이가 움직이기도 하고 좀 더 생동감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이에요. 저는 이거랑 이것 중에 고민인데 저는 하얀 고양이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깨에 고양이 한 마리쯤 다 누구나 얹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하얀 고양이를 어깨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laughs> 자, 이제 저에게 고양이 친구가 생겼고요. <laughs> 항상 어깨에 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이 멋진 런웨이에서 걸어오는 건데 여기서도 고양이 보이시죠? <laughs> 고양이가 막 귀도 쫑긋쫑긋 하면서 <laughs> 자, 여기 팬시 춤을 추고 있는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도 어깨에 고양이가 있죠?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하다. <laughs> 고양이 어지러워 보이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너무나 귀여운 고양이 아이템을 여러분들도 한번 착용해보세요. <laughs> 저는 사실 검은색 고양이도 사고 싶고 얼룩 고양이도 사고 싶고 그런데 전부 잼이어서 좀 안타깝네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고양이와 함께 고양이 친구를 사귀어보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